차차차 짜파게티 구독!
차차차.
안녕하세요, 짜파게티 길이사.
안녕하십니까. 예, 서부관장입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이 차량 저희가 안내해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뭐죠?
게티 소개를 아직 안 하신 것 같은데.
아, 미안하다.
<laughs>
여기는 항상 저희 영원한 마스코트 게티입니다.
예, 차파는 게티죠.
예.
예. <laughs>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그동안 뭐 재고가 없어서 많이 진행을 못 해드렸던 벤츠 amg 지티 사십삼과 육십삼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작년 말까지는 저희가 뭐 간간히 팔다가 재고가 한동안 없었죠. 근데 이 차를 왜 소개하는 거죠? 근데 뭐 되게 이슈가 있나요?
재고를 지금 확보를 해서, 예, 기다렸던 고객들이 워낙 또 많으셨고 확보된 차량이라 저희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 서과장이 확보한 게 아니라 이 게티가 확보한 거죠?
뭐 그렇, 그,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네.
일단 비교해 놓은 표를 한번 같이 보시죠. 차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분들 대부분 아는 내용이겠지만 사십삼과 그 육십삼 차이가 말씀하신 것처럼 한 일억 정도 차이가 나죠.
뭐 옵션하고 성능이 어느 정도길래 일억이나 차이가 나죠, 근데?
두 차 신장부터 좀 차이가 납니다. 사십삼 엔진은 직렬 육 기통 싱글 터보 엔진이고 육십삼 엔진은 V형 팔 기통 엔진입니다. 그 배기량 자체가 일단 천 씨씨 정도 차이가 나고요. 출력과 토크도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차이가 좀 많이 나는 편입니다.
이 엔진 외에 또 다른 차이는 뭐가 있나요?
크게 말씀드리면 사십삼은 오 인승이고요. 휠 자체도 이십 인치, 그리고 육십삼은 사 인승에 이십일 인치 휠입니다. 그리고 사십삼에 없는 옵션들이 육십삼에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드라이빙 옵션에서는 가변식 퍼포먼스 배기 시스템, amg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 다이나믹 플러스 패키지, 전자식 difference lock, rear axle, steering 들어가 있고요. 시트 자체도 amg 퍼포먼스 시트가 들어가 있는 게 차이가 있고, 앞좌석에 multi contour 시트 등이 차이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엔진에서 가장 큰 차이가 있는 거고 옵션이나 외형에서 조금 차이가 있는 건데, 그냥 봐서는 어차피 같은 지티고 사십삼이 당연히 수요가 많을 것 같은데 곧잘 육십삼도 사실은 찾으시는 고객도 있고 나가고 있어요, 지금 현재.
일억을 더 아끼고 사십삼 모델을 타시느냐, 일억을 더 쓰시고 완벽한 amg 지티 육십삼을 타시느냐, 그, 그 정도 차이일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일단은 요 차들이 지금 오월달 기준으로 나갈 수 있는 차가 뭔지 우리 게티한테 오랜만에 좀 재고 좀 물어보라고 할 시간인 것 같아요. 어떤 색상들이 있는지 한번 게티한테 한번 부탁해보죠. 예. 게티 준비됐니?
준비됐다고요? <laughs>
그러면 게티야, 재고 찾아와! 어휴!
게티가 바로 나갈 수 있는 재고 차량 물어왔습니다. 지티 사십삼은 일단 화이트, 블랙, 주피터 레드 바로 나갈 수 있는 차량이 있고요. 지티 육십삼 같은 경우에는 블랙, 화이트, 블루 컬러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혹시 이 색깔 말고 다른 걸 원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는데 그거는 가능할 수도 있나요?
어, 그렇죠. 지금 저희가 대기 순번을 걸어놓은 차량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속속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진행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게티가 이제 재고도 보여드렸겠다. 이제 제일 중요한 이제 견적을 좀 안내해드릴 시간인데요. 몇 번 보셨죠? 아주 저렴한 거 잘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러면은 견적을 한번 물어보게 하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게티야, 견적 잘 물어와라. 알겠지?
잘 물어, 잘 물어.
사십삼만 물어보지 말고 육십삼까지 해서 알겠지?
같이.
게티야, 견적 물어! 자, 그러면 견적 보시죠. 저희가 준비한 건 사삼육삼이고요. 지티 사십팔 개월, 육십 개월, 사 년, 오 년 두 가지로 준비했습니다. 보증금은 제일 많이 하시는 삼십 퍼센트, 그리고 연간 키로수는 이만 킬로로 준비했고요. 아시다시피 장가는 최저 장가가 아닌 월 비용을 위해서 최대 장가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사삼 같은 경우 사 년에 월 비용 이백십팔만 팔천사백 원, 오 년에 백구십일만 칠천오백 원으로 책정이 됐고요. 여기에는 저희가 제휴되어 있는 딜러사로 저희가 진행할 예정이기에 벤츠 평생 엔진오일 쿠폰 차파게티에서는 무상 제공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뭐 경정비 딜리버리까지, 이 정도 조건이면요 그냥 일반 매장에서도 주지 않는 조건이잖아요, 이거는. 그쵸?
예.
예, 굉장히 좋은 조건일 것 같습니다. 거기에 썬팅, 유리막, 피피에프, 생활보호 패키지까지 뭐 없는 거 없이 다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다음은 육십삼 에이엠지티 견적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동일하게 사 년, 오 년 준비했고요. 보증금 삼십 퍼센트에 사 년은 월 삼백구십오만 천육백 원, 오 년은 삼백사십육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두 차량 모두 내가 작년 말에 출고했을 때는 할인이 하나도 없던 차량들인데 지금 보니까 할인이 있네요.
이게 일단 뭐 딜러사마다 조금 다르긴 하지만, 어, 현재 저희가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하는 딜러사 쪽에서는 할인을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뭐 차량가가 높아서 그런지 뭐 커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어찌됐든 삼백사십만 원 구백 할인이 된다는 거는 고객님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겠네요.
아유, 굉장히 좋은 혜택이죠.
예. 예. 뭐 이런 차를 뭐 저희는 언제 타볼지 모르겠습니다. 예. 하지만 능력 있으신 고객님들, 법인 대표님들 연락 주시면 저는 못하지만 예, 좋은 조건하고 원하시는 재고로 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궁금하신 거나 견적 재고는 항상 실시간 채팅이라든지 연락, 카톡이나 전화 주시면 항상 성실하게 응대해 드리겠습니다. 예. 이 좋은 차량 사시면서도 물론 매장 가서 그냥 뭐 단순하게 견적 비교하고 사실 수도 있는데 저희가 앞단에 서서 그걸 다 해드리면서도 좋은 조건, 깔끔한 출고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예, 편안하게 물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저희는 핫한 정보를 들고, 예, 고객님들 앞에 또 영상을 촬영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파게티 길이사, 아 그리고 게티도 있죠.
예, 서과장이었습니다. 감사, 아, 예, 아, 게티, 게티, 예, 게티였습니다.
게티였습니다. 네.